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일월 삼십일 어, 장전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나 섹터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어, 국내 뉴스 말고요. <laughs> 해외 뉴스부터 보도록 하죠. 어, 미국 증시 음, 마이크로소프트의 폭락 속에서 어, 나스닥 중심의 어, 강한 하락이 나타났고 다우는 뭐 강보합권 정도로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어, 최근 다우 조금 밀렸고 나스닥 최근에 조금 올랐던 부분에 대한 또, 어, 뭐 조정, 키 맞추기 뭐 이런 흐름으로 볼 수 있죠. 어, 물론 예외적인 부분이 조금 있는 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어, 폭락, 즉, 어, 실적 발표에 따른 어떤, 음, 흔들림, 이제 기존에 이 조용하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던 거에 돌멩이 하나 던진 뭐 이런 정도 상황이 지금, 어, 나타난 거고요. 오늘 애플 같은 경우 실적 괜찮았고요. 음, 시간 외에서 지금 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어, 오늘 뭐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의 영향 이 부분은 오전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음, 이 에이아이 관련한 수익성을 만들어내는 시기에 대한 논란, 다시 또, 어, 이제 투심 위축 이런 쪽으로 연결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이나 아니면 이 반도체 섹터들 쪽, 요쪽에서는 조금 좀 숨고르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어, 트럼프 다음 주에 연준 의장 발표하겠다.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 금리는 이, 삼 퍼센트 정도 더 내려가야 한다. 뭐 이런 얘기 있었고요. 아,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것, 이런 것조차도, 어, 트럼프, 다른 나라는 미국 덕에 살고 있는 현금 인출기다. 왜냐면 동맹들에 대한, 어, 이게 뭐 동맹들을 대우하지 않는 거잖아요. 아예 인정하지 않는 거죠. 이게, 어, 트럼프는, 음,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어, 약간 우생학의 관점에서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백인 우월주의 이런 쪽에. 그러니까 이게 십구 세기 때 일 차 세계대전 고 있었을 때 그런 사고방식이 굉장히 많이 녹아있는 사람입니다. 뭐 힘의 논리 당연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요번에 이제 오늘 상원에서, 어, 절차 투표가 있었는데, 예산안 관련해서 절차 투표가 있었는데 일단 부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셧다운 우려가 올라간 상승을 하는 뭐 칠십오 퍼센트대까지 지금 상승을 한 상태인데, 어, 현재 지금 얘기가 나, 오늘 이제 아침에, 어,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 보면, 어, 국토안보부 예산, 지금 이게 문제잖아요. 지금 그 미네소타, 저, 저 마이애미 이쪽 사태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미니애폴리스 사태 때문에. 근데, 어, 지금 그래서 국토안보부 예산을 따로 빼서 이쪽은 따로 가고, 어, 나머지만, 어, 통과를 시키는 뭐 요런 쪽의 안에 대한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내일 새벽까지니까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음, 베센트 재무장관 근원 씨피아이 일 퍼센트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다. 올 한 해 매우 훌륭한 한 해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어, 이란 공격 가능성 임박 소식에 어, 유가 급등 나왔습니다. 음, 이 부분은 제가 최근에 방산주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말씀드리면서 계속 언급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금값, 구리값 역대 최고치 계속 갈아치우고 있다. 구리 관련주들 오늘 뭐 체크를 좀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란도 계속 전쟁을 불사하겠다라는 얘기들이 있는 상태. 영국과 중국 간의 어, 정상회담. 여기서 이제 이 양국 전략적 이 동맹을 맺는 쪽으로 이제 이런 쪽으로 어 조금 더 이 격상시키는 양국의 관계를 그런 부분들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위스키 관세 깎아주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오십억 달러 알앤디 투자 비용이나 그리고 생산시설 투자 확대 이런 것들 발표를 했고요. 중국은 영국인들에 대한 어 이제 여행객들 삼십 일 무비자 어 상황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멕시코 유에스엠씨에이의 원산지 비중 확대 요구. 자, 이 부분은 미국에만 짓는 게 아니라, 어, 멕시코나 캐나다에 지어도 미국하고 똑같은 대우를 해달라라는 건데 트럼프가 과연 얼마나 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실적 서플 나왔고요. 시간외에서도 이 퍼센트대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스페이스X와 엑스에이아이 합병 추진 이렇게 해서, 음, 상장을 하겠다. 아, 이런 얘기 지금 유월 상장 얘기 나왔잖아요. 우주항공 당연히 움직일 수 있겠고요. 어, 이것 때문에 오늘 테슬라 좀 떨어졌는데 그거 다 삼 퍼센트대 떨어졌는데 지금 이거 합병 소식에 사 퍼센트대 지금 시간 외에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 엑스에이아이의, 어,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에 가지고 있는 지분 때문에 아마 그 부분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급락. 자, 그리고 국내 뉴스 쪽으로 들어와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코스닥 삼천을 향해서 정부 천사백조의 연기금 동원, 어, 뭐 하는 쪽의 얘기도 있었다. 어, 계속 코스, 코스닥은 계속 봐야 된다. 시총 상위 섹터들 중심으로 봐야 된다. 이런 얘기 계속 지금 드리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 재무부에서 환율 주식, 환율 관찰 대상국에 다시 편입을 했다라는 얘기인데 바로 제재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일단 점검 차원의, 어, 이 환율 관찰 대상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베센트가요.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빨리 국회에서 통과시켜, 대미 투자 특별법 빨리 통과시켜, 이거 압박하는 겁니다. 이것도 아마, 어, 뭐 미국이 원하는 대로 통과되고 뭐 쿠팡 뭐 좀 그냥, 어, 쿠팡 문제 관련해서, 어, 어정쩡하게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거 그냥 다시 다 원상복귀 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정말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만 뭐 현실이 지금 그래, 그래, 그렇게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계속 아니면 계속 압박이 들어오니까.
자, 그리고 반도체 특별법 통과됐다. 어, 사실 뭐 이거 어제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되고, 그리고 이 특히 이제 좀 다행스러운 거 오십이 시간 그 예외 그쪽도 통과가 됐다는 건데, 어, 일단은 어제 실적, 삼성전자 하이닉스 실적하고 같이 연결해가지고 좀 묻힌 경향이 좀 있습니다. 오늘은 아마 반도체 쪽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조금 눌림 가능성이 있지 않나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역대급 증시 일월 거래대금 사상 최고 계속 지금 뭐 거의 오십 조대 육십 조 가까이까지 지금, 어, 거래대금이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정도의 상황입니다. 당연히 지금 신용융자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지금 삼십 조에 육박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로봇. 대통령이, 그러니까 일단, 어, 현대차 쪽에서 노조 쪽에서 무인공장 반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를 겨냥해서, 야, 이건 민주당 쪽 대통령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는 게 사실 좀, 어, 쇼킹하긴 하죠. 어, 현대차 노조를 겨냥해서 거대한 수뢰를 피할 수 없다. 이게 사실 뭔가 대안이 좀 필요한 건 맞긴 합니다. 이 상태로 그냥 대안 없이 가게 되면, 어, 노동자들, 뭐 현대차만 그렇겠습니까? 나머지 노동자들 거의 다 뭐 이렇게 되면, 어, 하루아침에, 어, 길거리에 앉아야 되는 상황인데, 뭔가 대안이 필요할 것 같고, 진짜 책에 나오는 뭐 구조적 실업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이, 저, 새로운 뭐 기술을 다시 뭐 교육하고 이런 뭐 책에 나, 뭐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뭔가 다른 대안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서 결국 이거 갈, 뭐 이걸 피할 수 없잖아요. 지금 대통령 말씀대로 피할 수 없는 거잖아요. 뭐 과거 십구 세기 때 러다이트 운동을 한다고 해가지고 자동차가 뭐 자동차 기계와 산업혁명이 아, 끝났습니까? 깨졌습니까? 중단됐습니까? 아니잖아요. 예, 일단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신규 원전. 어, 이건 이제 인센티브 주는 건데, 원전 쪽 관련해서 이렇게 되면 움직임 계속, 어, 최근 지금 원전 쪽은 순환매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섹터 내에서. 자, 그리고 게임. 음, 중국 쪽 같은 경우에, 뭐 이거 사실 옛날 박근혜 대통령 때 같으면은 이런 얘기 나오면 막 게임주들 막 날아가고 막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뒤로, 어, 한한령 이후부터 지금 완전히 다 죽어 있는 상태인데, 이제 가장 큰 이유가 이게 중국의 이 소프트 파워의 이 보잘것없음, 하드파워 위주의 어떤 중국, 그러니까 공정성, 투명성, 신뢰도 없는 중국 정부, 이런 부분 때문에 안 움직이는 거죠. 왜? 지들 기분 조금 풀려가지고 뭘 좀 해주려 그러면 판호 발급 조금 해줬다가 한 몇 개 해줬다가 기분 나쁘면 판호 발급 하나도 안 하잖아요. 그럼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건데, 이게 기업들 입장에서 연속성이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투자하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고, 그런 가운데 좀 괜찮은 건 뺏겨가가지고 지네 국내에서 그냥 다 퍼쳐버리고 이래버리니까 이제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어쨌든 뭐 오늘 움직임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그냥 뭐 이렇다, 개인적으로 그냥 뭐 움직임이 나온다면 좀 보겠습니다만, 별로 그렇게 어 개인적으로 지금 게임주들 그렇게까지 어 관심이 가지는 않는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결국 노르웨이, 어, 이 무기를 수주, 수주를 했습니다. 노르웨이 수주를 했는데, 어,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노르웨이로 끝날 부분이 아니에요. 뭐 폴란드, 에스토니아 아마 더 나올 거예요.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시간을 좀 길게 봐야 합니다. 자, 그렇고, 어, 스페이스X로 번 돈을 재투자한다. 뭐 이건 미래에셋증권 얘기인 거고요. 그리고 하마, 하반기 아틀라스 본격 투입한 다음에 스마트카 하반기에 출시하겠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주목을 좀 해봤으면 하는 섹터 테마들 보면요. 일단 오늘도 방산, 어, 오늘 유가까지 올랐죠. 공격 임박 소식까지 지금 전해졌습니다. 이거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방산 계속 봐야 합니다. 그 다음 우주항공, 어, 일단 스페이스X 상장 관련해서 계속 봐야 합니다. 그리고 원전, 오늘 또 추가 뉴스 있었죠. 그 원전 움직이면 전력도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로봇, 어, 최근 지금 계속 섹터 내 순환매 나오고 있는 상태, 음, 계속 지속해서 봐야 합니다. 이 계속 섹터 내 순환매로 계속 가잖아요, 지금. 그런 상태고, 자율주행도 뭐 혹시, 어, 뭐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 요건 조금 약해 보이는데, 그래도 아까, 어, 현대차 하반기부터 뭐 얘기가 있었으니까 뭐 한번 체크는 해보자 정도. 그 다음 밸류업도 지금 최근에, 어, 증권사들 중심으로 상당히 좋지요. 어, 뭐 한번 체크 정도는 계속 해보자. 계속 지금, 어, 이건 뭐 보유자 영역인데 계속 지금 계속 상승 중이니까. 자, 그리고, 어, 구리. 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오늘 만약에 시장이 조금 눌림이 나온다면, 어, 인버스 섹터들 움직일 수 있다. 그렇다면 구리 쪽도 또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중국이 일본 견제 계속되면서, 어, 이 항공편 같은 경우도 춘절 연휴를 앞두고 또 대규모로, 어, 이 축소했습니다. 어, 항공편 자체를. 어, 이렇게 되면서 아무래도, 어, 중국 소비주들 조금 또 수혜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뭐 미국도 여행이나 뭐 이쪽, 어, 흐름들이 괜찮았거든요. 어, 항공이나 이쪽이. 어, 중국 소비주들 오늘 한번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유가 관련주들, 뭐 예를 들면 흥구석유라든지 이런 쪽 유가 관련주들, 이런 것들 한번 체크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화이팅 합시다. 마치겠습니다.